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와! 방금 내가 Q로 이즈 잡아서 궁 막타가 블리츠 잡았어. 와, 진짜 한 미쳤다. 오늘의 콩 TMI는 제가 최근에 대회에서 우승을 했죠? 그래서 우승해서 트로피가 왔습니다. 짠짠. 너무 예쁘죠? 그 트로피가 대회 이름이 써있고, 이제 제 서포터 라콩 이름이 박혀있고, SPT 서포터 라인이라고 써있습니다. 대회 트로피가 생겼는데 이거를 어디 보관할지 고민 중이라는 게 오늘 콩 TMI. 약간 셔틀콕 모양이에요. 어떤 분은 이거 커피 내리는 거 아니죠? 라고 물어보셨는데, 어떤 분은 또 셔틀콕 모양이라 그러고, 어떤 분은 하이볼 말아지냐고 물어보는데 그냥 트로피입니다. 관상용 트로피. 구멍이 뚫려있기 때문에 커피 못 내리고 하이볼 못 말고 셔틀콕으로 못 써요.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아이템으로 너무 큰 버프를 받은 제라스 강의를 준비했어요. 제라스 어떤 식으로 버프를 받았냐면 루덴은 100원이 싸졌고 모렐로도 100원이 싸졌어. 근데 지평선은 200원이 비싸진 대신에 주문력이 35가 증가했어요. 그 말이 무슨 말이냐, 3코어를 다 뽑았을 때 예전이랑 돈은 그대로인데 주문력만 35가 증가했다는 소리야. 주문력 35가 굉장히 의미가 크거든요. 그래서 이번 아이템 패치는 제라스한테 아주 큰 버프다. 그래서 이 템트리로 조만간 럭스 강의도 아마 찍을 예정입니다. 자, 룬 같은 경우에는 제라스 룬 유성 기반으로 그냥 딜서포 룬 깔아주는데, 여기에 쿨감 룬 하나 더 챙겨주고 쿨감 파편까지 챙겨줘. 거기에 침착을 들어주면 적팀을 계속해서 때리면서 자자크 발동시키고 마나는 무제한으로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제라스가 완성이 됩니다. 포인트는 마순파를 최대한 빠르게 풀 스택을 쌓고 패시브 평타를 계속해서 써줘야 된다. 제라스 패시브는 이제 평타 칠 때마다 일정 시간마다 마나가 차죠. 챔피언 때리면 2배, 그것만 잘 써주시면 됩니다. 근데 중요한 점, 딜서포 제라스 할 때 웬만하면 평타 마나 2배 채우려고 챔피언 때리려고 하면 죽습니다. 웬만하면 그냥 미니언 때리면서 안전거리 확보가 제일 좋아요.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린 대로 마관신에 루덴, 지평선, 모렐로 그대로 올려주시면 너무 좋고, 자자크 올려주신 다음에 제라스 밴은 사실 딜 서폿이라서 거의 카운터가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 노틸 블리츠 같은 챔피언들이 힘드신 분들은 그냥 밴하시면 돼요. 근데 그런 챔피언을 이번 판에 어떻게 이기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판 마침 블리츠인데 우리 원딜이 블리츠한테 잘 끌려. 그럴 때 제라스로 어떻게 이기는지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인게임에서 진, 케이틀린과 잘 맞는 제라스 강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자, 일단 적팀 서폿이 블리츠라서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좀 거리 조절하면서 안전하게 성장하는 걸 목표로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라스가 1렙 스킬이 나뉘잖아. Q랑 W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뭔 차이가 있냐면 W가 맞추기가 훨씬 편해. 근데 쿨 타임은 쿨이 좀 짧아요. 그래서 내가 스킬을 좀 잘 맞출 수 있다 하면 Q, 조금 힘들 것 같다 하면 W를 배우시면 됩니다. 여기서 Q 한 대, 둘 다 맞췄죠?
그래 빠졌네? 그럼 살짝 앞으로 앞전진. 제발 제발 진님 좀만 앞으로, 진님 좀만 앞으로.
체리실님 슈퍼 100만원 감사합니다. Good.
아, 감사합니다 체리시님. 진님이 살짝 거리 뒤에서 때리는 거 좋아하잖아. 그럼 패시브 채우면서 그냥 뒤에 있으면 됩니다. 이거는 좀 힘들겠네. 블리츠가 패시브까지 있어서 잡기 힘들 것 같아요. 까비. 너무 완벽하게 끌려버렸다. 어? 아, 이거 마공점 쓴 거야? 인정. 마공점 써서 킬낸 거면 인정. 저런 신박한 플레이를. 아, 잘했다. 아, 마공점이 아니라 그냥 점멸이구나. 마공점이 아니네. 가만 보니까 블리츠는 점멸 안 썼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그냥 완벽하게 살릴게요. 정글 주도권도 상대한테 있고 우리가 지금 죽어버렸잖아. 적팀이 2kill이기 때문에 나가질 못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계속 핀 조금씩 깎아주고 라인 안 미는 선에서 라인을 당겨야 되기 때문에 마나 회복 한번 해주고, 이거는 Q 맞아서 CS 하나 못 먹게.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한 명 잡고 두 명. 근데 제드님이 잘하고 타이밍이 좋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달아주셨는데 타이밍이 좋았네. 그냥 계속 사리면 됩니다. 한태훈님 궁 안 배우나? 이러면은 딜서폿은 라인 밀어야 좋지 않나요? 하면서 궁금하신 분들 계실 수 있는데 지금은 라인을 못 미는 거예요. 그냥 무조건 당겨야 되는 게 뭐냐면 미는 경우의 수가 없어. 밀면은 무조건 블리츠 제드한테 죽거든? 그래서 이득이고 뭐고 지금은 밀 수가 없는 상황. 일단 서포터 피부터 빼놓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안전하게 갉아먹으면 탱서폿이 잘 컸을 때도 안 죽으면서 성장할 수 있다. 계속 패시브로 mana 채워주고.
학살 중입니다.
이즈리얼 궁 빠졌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계속 이렇게 블리츠 피 빼주고 그러면은 탱서폿이 못 들어오겠죠. 다 노틸이든 레오나든 마찬가지입니다. 마순팔 풀 스택이라 mana가 총mana에 비례 차거든요. 내가 지금 사파이어 수정이라 mana가 좀 많이 차. 점멸 그랩 조심. 어? 사일러스님 왜 못 왔냐? 패시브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이런 식으로 이길 수 있다. 엄청 불리할 때도 이길 수가 있다. 근데 트페님이 궁 끊어줬나 보네?
학살 중입니다.
트페님이 궁을 끊어줬나봐. 너무 고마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자! 버틸 것 같기도 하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하고 제라스 Q는 짧게 써도 데미지 다 들어가요. 바루스 Q는 짧게 쓰면 약하잖아. 제라스 Q는 데미지 다 들어갑니다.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이거지. 이게 팔길이 싸움. 이러면 라인전에서 탱서포트한테 조금 원딜이 물려도 게임을 제라스 입장에서는 편하게 할 수 있다. 적팀이 죽었을 때 와드 몰래 해두고 톡, 톡 하고 바로 빠집니다. 이러면 우리 팀 입장에서는 딜 서폿인데 시야가 잘 먹혀있는 거야. 굉장히 좋겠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렇게 적 서포터가 로밍 갔을 때 킬각도 낼 수 있다는 게 제라스의 장점. 어떻게 지금 보면 제라스 되게 편해 보이죠? 엄청 힘들게 시작했는데 그게 제라스의 장점입니다. 자자크 바로 올려주고, 그 다음에 얘가 200원 비싸졌는데 주문력이 35나 올랐단 말이야. 그래서 얘 사면은 딜 진짜 잘 나옵니다. 쿨감 25에 주문력 110이거든? 제라스랑 진짜 잘 어울려요. 위치는 위치대로 드러내는데 주문력이 35나 올랐기 때문에 데미지는 더 잘 나온다. 가격 대비 주문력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부시에 시야 먹고 한 대씩 톡톡. 이제 아프지?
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자자크랑 루덴 나와서 되게 아파요. 한 대 한 대가. 계속 피 깎아주고. 이거 잡을만한데? 궁 2초, 1초, 온. 잡을만했지? 잡는다고는 안 했습니다. 잡을만은 했어. 어쨌든 라인 주도권을 잡았기 때문에 이득이에요. 제라스는 이런 게 이득이야. 적 서포터가 집 가야 되면 이런 게 이득이야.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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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잡는다고는 안 했잖아. 잡을 수 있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와! 방금 내가 Q로 이즈 잡아서 궁 막타가 블리츠 잡았어. 와, 진짜 한 미쳤다. 이게 블리츠한테 원딜이 두 번 끌려서 둘 다 죽고도 게임을 이기는 방법. 그냥 딜 서폿도 마음 편하게 세질 때까지 기다리면 된다. 결국엔 세집니다. 방금 힐 써서 이속 증가해서 Q로 좀 달라붙는 거 보셨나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Q 사거리가 정해져 있잖아. 그래서 힐 쓴 다음에 이속 증가 넣은 다음에 Q로 이즈리얼 잡았어요. 이제 신발 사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진짜 세. 한 대 한 대가. 계속 패시브로 마나 회복해주고. 최대한 제라스는 안전하게. 우리 팀이 간 곳에 시야 먹는 게 제일 편해요. 어차피 용 1분 남았잖아. 판테온님 여기 지나갔지. 여기에 와드하는 게 제일 편합니다. 적팀이 없거든. 우리 팀이 길을 뚫어주면 거기다 와드하는 게 딜 서포터의 시야장악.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나이스. 살았다. 자, 이런 식으로 EWQ로 잡아주면 됩니다. 최대한 수비적인 와드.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블리츠크랭크들은 다 음침해. 음흉하지 않아요? 저기 있는 거? 와, 그냥 궁만으로 피 다 뺐는데 이거? 아, 깜짝아. 깜짝아 티페님. 아, 사일러스인 줄 알았잖아. 이런 거 이제 미드 바로 지키러 가고 원딜 혼자 가면 죽기 때문에 이런 거는 서포터가 이제 무조건 아타칸 우리 거거든? 이럴 때는 미드 막아주면 됩니다. 손실을 최소화해야 돼. 하고 제라스 궁은 배울 때마다 발사수가 하나씩 늘어나요. 4발 쐈다가 11렙부터는 5발 쐈다가 그 다음부터 6발 쏴. 근데 맞출 때마다 데미지가 증가하기 때문에 이제 좀 신중하게 궁 써주면은 궁만으로도 적팀을 잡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보셨죠? 적팀이 CC, 우리 팀이 CC 맞췄을 때 바로 도와주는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살짝 동선이 애매한데 내가? 포지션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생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망쳐! 컷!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봐봐, 제라스를 노린다니까? 이게 음흉한 사람들이 제라스를 노려요. 그래서 적팀에 음흉한 사람이 있다? 그러면 같이 음흉해줘야 됩니다. 맛 음흉이면 이길 수 있어. 자, 이렇게 제라스 강의 마치는데 여러분들도 음흉한 제라스 해보시길 바라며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